오늘도 도시락을 싸줘야겠죠? 당근, 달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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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 까주고요. 후롤롤롤롤 하나 더 까주고요. 검은 거를 빼려고 했거든요. 노력은 했습니다. 네. 다진 당근, 촉촉촉촉. 멸치 넣고요. 달걀이 없었으면 도시락은 뭘로 쌌을까요? 오, 버터가 있네요, 집에. 이때는 엄마랑 같이 살았을 때라 멸치도 있고 버터도 있다. 지금은 없다. 멸치 먹고 싶다. 멸치 맛있는데. 에. 원래 어우, 탔네. 자꾸 녹네요. 빼지. 저렇게 누렇게 익었으면. 뭐하냐? 빼네요. 저건 명란입니다. 명란구이 좋아하세요? 전 참 좋아하는데요. 지금 냉장고에도 1kg가 있답니다. <laughs> 귀엽게 생겼다. 냠냠냠 맛있다. <laughs> 마늘을 다져주고요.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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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마늘 냄새 너무 좋아. 파파파파 썰어주고요. 오, 두부다. 두부 맛있어요. 두부를 구워줍니다. 네, 기름 조심하시고요. 존나 따가워요. 네, 완벽해. 딱 맞아. 기분 좋죠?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 간장을 쪼로롱, 마늘, 파, 고춧가루를 호돌돌돌돌, 매운 고추도 넣어주고요. 조리면 맛있는 두부조림입니다. 배고프네요. 케첩을 넣고 달걀, 2단 넉넉한 인심이죠. 명란구이를 넣고 햄 5조각.
맛있게 졸여진 두부조림을 차곡차곡 넣어주고요. 참기름, 참기름. 우와, 우와, 맛있겠다. <clears throat> 배고파서 잠깐 네 담아주고요. 귀엽죠? 백에 넣어주겠습니다. 도시락 아아 잘 잠궈주고요. 들고 갑니다. 현관에 있으면 고양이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